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이캐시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이캐시는 SEC 규제의 최대 수혜로 전망이 되면서 큰 반등이 나와준 코인이죠. 하지만 강력한 매수세로 주요 라인엔 도달했지만 지속적인 악성 매물에 지금 이평선을 이탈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수익에 대한 고민이 큰 시점입니다. 이번에도 제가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주요 시세 라인 딱 두 라인 잡아드릴 테니까 같이 수익 대응해 보자고요. 수익을 보려면 글로벌 금리 흐름만 보면 될 거라 생각하시는데요. 지금 주요 국가에서 디파이를 규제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 디파이라는 게 뭔가요? 바로 탈중앙화 금융이죠. 사실상 국가의 통제를 받지 않는 금융이어서 이번에 유럽 미카 법안에도 추가를 해야 된다, 이런 말들이 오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세한 내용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천 퍼센트가 아닌 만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온 이유는 당시 생소했던 솔라나 같은 디파이 코인이 주류였는데요. 이번에 진입하려는 매직 코인은 지금 우리에게 생소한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특히 산업의 다음 르네상스로 알려져 있기에 천문학적인 자금이 쏠리고 있는 이 에이아이 코인, 기대 수익은 자그마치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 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우리는 투자 기준만 있다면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 안착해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제가 늘 말씀드렸습니다. 주요 라인 회복하면 추세는 알아서 생길 거다. 그러니까 주요 시세 라인만 알림 해놓고 정확하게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충분히 수익 보실 거다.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팔 일선과 이십일 일선에 데드 크로스가 나타나주고 있고 하단에서는 지속적인 끊임없는 매도 물량이 체크되고 있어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참으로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주요 라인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영 점 영삼구이 원 이 라인만큼은 방어하는 거 봐야 된다. 횡보하는 거 봐야 된다. 그거 보면서 진입하셔야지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다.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 라인은 정확하게 영 점 영삼구이 원과 하단에 있는 영 점 영삼일오 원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이캐시가 상승을 전환되기 위해서 아무리 못해도 이 보라색 라인만큼 회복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매수세가 좋아서 이 줄선에서 횡보가 진행되고 있죠. 이 박스권에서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되기 위해서 이 보라색 라인만큼은 회복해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홀더분들 이 라인 안착하게 되면 뭘 봐야 될까요? 그렇죠. 다시 한번 상승 채널 만들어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이, 삼 일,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 안에 강한 반등을 통해서 상단에 있는 이 하늘색 라인, 이 라인만큼은 도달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만일 이 라인에 지속적으로 이탈한다. 그럼 일단 비중관리와 그리고 하단에서 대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횡보를 하고 있으니까 현재 진입하기에는 손익비가 너무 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라색 라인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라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뭘 설명해 드리고 있나요? 어느 라인을 지금 안착해야 다시 한번 상승으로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다. 그리고 안착이 되었을 때는 주요 라인에 강하게 돌파가 나와줘야 된다. 정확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 라인을 지속적으로 이탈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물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하단에서 일단 대기해달라 정확한 시세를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서 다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정확히 구체적인 전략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캐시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